Two and two. 높은 볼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담장 근처 담장 하단을 때립니다. 이루주자 고영민은 홈인, 타자주자 이종욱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오 대 오 승부는 원점입니다. 이것이 두산의 힘입니다.
시간을 믿어왔잖아. 꿈들을 네가 원했던 화려한 그 모습을 견뎌왔잖아. 끝없는 눈물 삼키며 아픔을 이겨냈잖아. 희망을 간직한 채
이제 나와 함께 You and me, you and me show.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 막이 오르면 내게 보여줘 너의 꿈을 지금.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눈을 가려도 볼 수 있잖아. 두 발 없이도 걸을 수 있다는 걸 기다렸잖아. 많은 시간을 너의 꿈들이 이뤄진 그날을.
이제 나와 함께 You and me, you and me show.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 막이 오르면 내게 보여줘 너의 꿈을 지금. Let's go show.
이제 나와 함께 You and me, you and me show.
이루수 킬러기 안타입니다. 삼루 주자 이루 주자 모두 홈으로 우중간을 가리는 최준석. 최준석은 이루 돌아 삼 루까지 삼 루 싹쓸이 삼 루타.
원볼 이 루 때렸습니다. 오른쪽 이 타구가 안타가 되었어요.
어, 빗맞아 <laughs>
끝내기 안타. 오늘 경기 여기서 끝내기 안타가 나옵니다. 이원타.
이제 나와 함께 You and me, you and me show.
아, 밀었습니다.
Let's go show.
오른쪽 높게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 막이 오르면 내게 보여줘 너의 꿈을 지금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이 대 육 두산베어스 에스케이 와이번스에게 연장 접전 승리 거둡니다.